아니 이거 앙앙 앙앙 앙, 앙 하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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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니 앙, 앙. 네가 임마 전 세계에서 치약 제일 맛있게 먹을 거다 임마. 아니 이거 앙. 그치 앙. 깨물면 깨물면 나오잖아. 깨물면 그치? 하오야, 그거 할지마 하, 핥는 게 아니라 그 앙앙 씹어야 되는 건데. 어? 아니 그 핥는 게 아니라 앙앙 씹는 거라니까? 그, 그 쭈쭈바가 아니야.
No!
그 쭈쭈바가 아니라 그 깨무는 건.
No!
그래 그냥 먹어라 치약. 그래. 이빨 대신 속은 깨끗해지겠다.
好。
이거 임마 치석 제거 이거 핥지 말고 이거 앙, 앙.
好。
하, 앙, 하, 아, 앙. 아니 이거 앙. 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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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니 앙, 앙. 네가 임마 전 세계에서 치약 제일 맛있게 먹을 거다 임마. 아니 하오야, 앙! 깨물라니까.
好。
하오야, 이거 앙 깨물어. 아니 나, 나봐, 나봐, 나봐. 깨물라고. 그렇지 깨물어. 그렇지 터그 노래하듯이. 그렇지, 그렇지 깨물어봐. 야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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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깨물어. 그렇지.
하오야, 어, 잘 노네. 어? 저거 잘 먹었어? 아이씨.
You what?
아, 이 새끼. 야! 이걸 깨물어서 이걸 먹는 거지. 이걸, 이걸 먹는 게 아니라니까. 치약을 먹는 거지. 이씨. 야, 이 치약을 먹는 거지. 이걸 먹는 게 아니. 압수. 에이.
好。
왜, 왜, 왜? 왜 낑낑대? 어? 뭐? 어? 뭐야, 뭐, 뭐? 뭐 보는데? 어? 이거? 뭐? 이거? 이거 때문에 그래? 아, 근데 네가 이거 다 물어 뜯어가지고 이거 이씨. 이거 그래서 안 돼. <laughs> 눈에서 띄질 못하네. 안 돼, 안 돼.